오늘 예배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 공동체 소식입니다. 2025년 새가족반 2기 환영식이 오늘 2부 예배 중에 있습니다. 새롭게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가을학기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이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세한 일정은 간지를 확인해 주시고 새로 시작되는 새 일꾼반과 성경공부반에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 일꾼반은 제자훈련 과정 중 새가족반 다음으로 이루어지는 훈련 과정입니다. 평신도 사역을 해나감에 있어 기본이 되는 과정으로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훈련하게 됩니다. 성경 공부반은 이번 시즌에 생생히 만나는 성경 말씀이라는 주제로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의 역사와 지리, 그리고 말씀의 사건들을 탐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스라엘 성지와 관련한 다큐멘터리를 시청하고 주요 지역에 관련한 지형, 사건, 배경에 대해 학습하고 연관된 말씀의 흐름을 정리합니다. 가을학기 구역 모임이 8월 24일 주일부터 시작됩니다. 구역장반 모임은 8월 23일 토요일 오전 7시 반부터 시작됩니다. 아동부 달란트 시장이 오늘 아동부 예배 후에 아동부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이상윤 집사님, 이남순 집사님 가정의 장녀인 이지선 자매가 8월 23일 토요일 데니얼 임형제와 결혼식을 올립니다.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많은 축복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요나 1장에서 4장, 나훔 1장에서 3장, 오바댜 1장, 에베소서 1장에서 6장, 골로새서 1장에서 4장, 아모스 1장에서 5장까지입니다. 교회에 처음 오셨거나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당 앞 안내창구에서 방문카드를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